고탈은 질색이야.
아, 이건 뭐야.
비 내리는 날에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.
유충 같이 깔아봅시다.
추운 겨울이면 난로가 돼주고 더운 날엔 바람이 될게.
제법이군. 제법이야.
유충 하나 더 깐다고?
바람이 불 때까지 머리를 만져줄게. 네가 두려울 때마다 꼭 옆에 있어줄게.
일라인 이근이 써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?
갑작스러운 맘에 문득 떠나고 싶으면 내
아, 이래 되면 이거 버린 것도 조금 아까운데? 네컴 일어난 것도 조금 아까운데요?
네 죄가 무겁다.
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떠나줄게. Marry me, 내 손 잡아줄래요?
아마 키키모어 덱이라서 무조건 먹으려고 할 테거든요?
Marry me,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?
얘네도.
남은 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.
네커도 얘네하고 거의 비슷한 거라서 좋죠.
Marry me darling, 나와 결혼해 줄래요?
앞줄에 이근이 각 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지금.
순간뿐이 아무 생각했어.
아, 앞에 나와주지.
한데 내 사랑해줄 수 있는 여잔 너밖에 없어.
앞에 나와주지.
차갑고 어두운 험하고 쓸쓸한 세상 속 평생의 동반자로 함께 걸어가고 싶어.
트리스가 쓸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네요. 상대 덱을 봐야 되네.
Marry me, 내 손 잡아줄래요? Marry me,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?
20점.
남은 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. Marry me darling, 나와 결혼해 줄래요?
한번 부딪혀보지.
내 안에 숨쉬는 아름다운 그대, 영원히 같은 꿈을 꾼다면 얼마나 좋을까.
할키, 저거 난도질요. 난도질 생각보다는
믿어요 매일이
안 나오긴 하죠.
그대와 함께하는 매일이 내겐 천국이죠. 나와 결혼해 줄래요?
이게 무슨 싸움이야. <laughs> 밤의 여왕. 정화 괜찮을 것 같은데.
비 내리는 날 우산이
일단 중요한 게 시리가 나와야 되거든요.
비오며 빛이 돼줄게.
아, 오케이. 카란티어로 시리 꺼내고 시리 꺼내고 그렇게 한번 가보자. 영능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? 이 정도면. 카란티어 시리 시리 해가지고
아, 민망해. 아, 내 얼굴 보면서
묶어놓고. 먹어 먹어. 맛있게 먹어.
이야기가 몰래 잠들던 이야기의 술 한잔에 깊어가는 밤, 신이 난 친구들 손에 이끌려 노래방 시끄럽다면 나는 괜찮다 했지.
불사조랑 루인. 불사조는 구속으로 안 돼요. 루인은 구속으로 됐는데 불사조는 구속으로 안 돼요. 영능력? 막을 필요가 있었나요? 얘가 막아주는데 어차피.
오랜만에 네 목소리 좋더라. 나도 한 곡 부르고 싶어서
웃기지 좀 마.
이거 풀싸움 가도 될 것 같거든요.
책장을 열어 가장 익숙한 추억 속에 그 번호를 누르고 나 대충 흥얼거리며 시작한 노래.
루인.
이러다 수줍은 척
서든꼴이 나게 둘 순 없어.
디포?
근데 날 자꾸 더 열심히 부르게 돼.
디포가 있어?
노래가 참 좋아서 그런가 봐. 널 보내던 그날 들었던 노래 너무나 아름다운 사랑.
상대요? 이거 먹으면서 키우는 덱인 것 같아요.
멜로디 목이 터져라
C는 일반 카드인데 짭은 후카죠. 영능을 거기 쓴다고? 하나 더 꺼내겠다고? 아, 이러면은 영능 하나 써야죠.
전 당신의 은밀한 꿈을 이루어드릴 수 있어요.
그뿐일 텐데 눈 감으면 그 모든 게 가려져 나
하운트까지 빠졌고
시작한 노래
상대 미래가 없죠 이제. 이러면 한 장 더 빼야 되고요.
나와 함께 진짜야.
다 빼야 되고 CA 2장 차이. 재밌네요 덱 이거.
제법이야.
손패가 좋았다.
제법이야.
CA 2장. 근데 1화에 진짜 저거 드로우가 엄청 좋았어요. 카란티어하고 시리하고 같이 잡혀가지고. 이렇게 되면 운반병이 필요가 없죠. 시리 하나 넣고 운반병 하나 넣고. 데미지 넣을 수 있는 게 없네요. CA 2장 차이라서. 설마 이거 먹진 않겠지.
항복하시지. 시간 아깝다.
환상적인 노래 실력. 아주 칭찬해. 아저씨 5분만 더 주세요. 감사합니다. 하그사.
끝났죠? 19점. 지금 손에 잡힌 걸로만 요만큼 나오거든요, 점수가. 이거 다 쓸어버려도. 찬이.
덱 괜찮네요.
표현이 서툰 것도 잘못인가요? 차가운 도시에 그댄 여잔데 그냥 조용한 게 더 도움되는가요? 솔직하게 난 말하고 싶어요.
두 장 그대로 남았죠?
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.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.